오늘 할 게임은 더 하우스라는 플래시 게임이에요. 프란체스카로 유명한 게임인데 저는 이 게임을 처음 들어봤는데 한글화가 있어서 플레이해봤습니다. 그러면은 어떤 게임일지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 이거? 응? 까만 여자? 뭐야 공. 공. 뭐야 안 눌려. 어 깜짝이야. 뭐야 저거. <laughs> 뭔데 이거. 어 뭐야. 어? 사진이 깨졌어. Oh my. 아 깜짝이야. 또 이거 눌러? 네, 쉣. 화장실. 눌릴만한 거. 물 잘 내려가네. 물 잘 내려가. 생신 축하해 엄마. 병 때문에 지금 무지무지 아프신 거 알고 있어요. 하지만 조금 더 있으면 분명 괜찮아지실 거예요. 사랑해요. 또 뭐. 뭐야 이거? 독국물. 사랑한다면서 독국물 준 거임? 정말 정말 사랑하는 우리의 아가들. 난 너희들을 두고선 절대로 떠나지 않을 거란다. 약속할게. Promise. 아 깜짝이야. 뭐야. 뭐야. 피야? 어 소름 돋아. 온다 온다. 없어. 아! 오지마. 부엌.
3월 5일 암 치료일. 암 걸렸나봐. 아, 이런 오래된 인형은 좀 갖다 버리세요. 네. 좋지 않습니다. 뭐야? 무슨 소리야? 그만해. 그만해. 맨날 울어. 아, 맨날 우시냐고요. 어! 그만해. 아니, 치료하시면 되지 왜 나한테 왜 그러세요? 나한테 왜 그래? 어? 세인트 마틴 스토크 학교 발급일자? 뭐야, 1980년 오래됐네. 그래서 왜? 얘가 죽은 거야? 눌리는 게 없어. 뭐야? 마틴? 마틴? 쉣. 거실. 라디오. 갖다 버려 좀. 잘생겼네. 또 뭐 없나? 아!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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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끄라고. 뭐야? 또 귀신이에요? 나이스. 미안해 여보, 잘 가요. 내가 당신의 아내라는 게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인지 당신은 아마 모르겠죠. 전 당신을 영원히 사랑할 거예요. 뭐야, 안 움직이는데? 아! 총! 나이스. 총으로 쏴. 깜짝이야. 아, 왜? 으씨, 또 피야. 뛰어! 아, 깜짝이야. 아, 자살했나봐.
복도. 아, 불. 불 켜고. 지금부터 저는 제가 저지른 짓을 하나님께 고하고자 합니다. 저는 제 가족들을 너무나 사랑했기에 죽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. 그것이 우리 가족들과 제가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영원히. 미친놈이네? 뭐 없네요. 누를 수 있는 게? 불만, 어? 불만 껐다 켤 수가 있어. 아! 제발. 아, 뭐야. 어! 오지 마세요. 아! 불 꺼, 불 꺼. 아, 깜짝이야. The house 2. Get inside. 오케이. 좀만 더. 좀만 더. 별거 아니구만. 하우스 두 번째. 거실편. 애가 벌써 귀신인데? 1964년 9월 19일 이 집에는 분명 이상한 기운이 느껴진다. 솔직히 말하면 내가 처음으로 보모 일을 하러 여기 왔을 때부터 나는 이 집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챌 수 있었다. 이제는 너무 두렵다. 보모 일을 그만둬야 하는 걸까? 뭐 없는데? 아, 여기 있구나. 뭘. 위층에 누가 있나봐. 아! 보모, 보모. 보모 죽었나봐. 왜? 뭐야, 피 또. 왜? 아, 깜짝이야! 깜짝이야. 딸아이의 출생연도. 딸아이의 출생연도? 1965년 1월 4일. 가끔씩 그 아이는 혼잣말을 하거나 한밤중에 깔깔거리며 웃기도 한다. 또는 누군가를 부르는 것 마냥 중얼거리기도 한다. 무섭게 왜 그래?
아, 왜 들어왔어 여기? 왜? 출생연도. 아, 깜짝이야! 씨. 뭐야. 올라가자. 그 애는 평범한 애가 아니야. 내가 저주 걸렸나봐. 아, 부모님. 왜 그러세요? 화장실. 응? 홀리 바이블. 성경책. 성경책 있으니까 못 건들겠지. 물 잘 나오고요. 왜? 성경책 있다나. 아, 성경책 있다고. 아, 깜짝이야. 뭐야, 또 피야? 어, 뭐야. 우리 아가에게 그런 짓을 하다니. 저희는 정말 후회하고 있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 제발 용서해주세요. 아이한테 뭘 했나봐. 성경책 빨리 봐. 아, 깜짝이야. 자살했나봐. 어? 성경책. 온다. 자살한 사람. 어, 없네? 용서해줘? 뭐 어떻게. 깜짝이야. 침실. 오르골 좀 버려. 오르골 좀 버리세요. 뭐야 이거. 아!
아, 좀 버려. 아, 여기 있다. 입양관계 증명서 니콜 매티. 본 증명서는 당사자가 공식적으로 입양됨을 증명함. 입양을 했구나. 63년 12월 24일. 뭐야, 크리스마스 이브 때 입양을 했네? 오르골 계속 돌려. 웃어? 응? 아, 깜짝이야. 아, 깜놀 진짜 극혐이에요. 니콜. 어, 뭐야. 쪽지. 그 애는 매일 밤 날 찾아온다. 그 애는 숨바꼭질을 좋아한다. 그 애는 정말 잘 숨는다. 도저히 찾을 수 없다. 어! 와, 못 숨는데? 못 숨잖아. 나랑 놀자. 니콜? 니콜? 어, 쪽지. 얘는 누구야? 한 명은? 자, 한 명 누구야? 어, 누구시냐고요? 아씨. 아, 작업실. 여기 어두워. 아, 이거 자살한 거 아니야? 맹독성. 아, 출생증명서. 1947년 10월 8일. 밀레 루신 메리 스펜스. 출생신고서. 아까 1층에서 뭐 출생기록이라고 써있는데 뭐 그거 기억해야 되나봐. 47년 10월 3일. 일단은 아, 잠깐만. 불 끄지 마. 아! 아씨. 아, 꺼져. 불 꺼, 불 꺼. 안전실 금고. 가자, 글로. 가자, 글로. 아, 글로 가자고요. 여기 있지 말고.
뭐야? 뭐 또 있음? 어? 쪽지. 내가 괴로워하고 있는 모습을 계속 지켜보고 있을 수만은 없어. 하여운 우리 아가, 부디 편히 잠들렴. 근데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저도 괴로워요. 뭐야? 가자 빨리 안전실. 안전하게. 아 깜짝이야. 47년 12월 24일. 애기 땐가봐. 아, 뭐야 왜? 뭐야 방금. 아 깜짝이야. 안전실. 안 안전하게 생겼는데. 47년 10월 8일. 아, 아까 연도였구나. 연도 47. 오케이. 좋아. 쪽지 하나 들어있어? 어째서? 어째서 난 죽어야만 해요, 엄마? 엄마, 난 살고 싶어요. 어떻게든 살고 싶어요. 왜? 아, 살아! 니콜? 니콜. 니콜이니? 왼쪽. 갔다. 깜짝이야. 나가자, 이제. 아, 나가자. 아, 그만. 온다. 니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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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
자, 더 하우스 시리즈를 이렇게 마무리했는데요. 이게 지금에도 꽤 무섭네요. 옛날에 나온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무섭고, 이게 아마도 사진들이 좀 실사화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. 네, 재밌게 했고요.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재밌었습니다.